오직 말씀을 따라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일 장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사 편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거스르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셨으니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나 그 행하는 자는 다 부패하며 그들의 형용 없이 그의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를 피한 자가 되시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시편의 말씀을 읽어나가는 가운데 오늘 십사 편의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이 십사 편은 지혜 시편이 되겠습니다.
아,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모습은 일 절 하반절에 부패하고, 네, 행실이 가증하고, 그리고 선을 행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펴보시니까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삼 절 말씀, 다 치우쳐서 모두가 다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십사 편의 말씀은 이 세상에서 악을 밥 먹듯이 행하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해코지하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이 악한 사람들의 모습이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십사 편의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저 뒤에 가면 오십삼 편의 말씀이 있는데 이 오십삼 편의 말씀하고 이 시편 십사 편의 말씀이 거의 비슷합니다. 네. 뭐 표현 방식이 조금씩 다르고 어, 토시가 조금 다를 뿐이지 예, 전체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 어, 참 희한하죠? 어, 시편 말씀 가운데 예, 왜 이렇게 비슷한 말씀을 이렇게 예, 하나는 십사 편에 또 하나는 오십삼 편에 이렇게 기록을 해두었을까? 어, 이 시편의 말씀도 어, 누가 어, 이제 취사 선택하고 편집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어, 그런데 나중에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이 오십삼 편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삼 편의 말씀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실수로 그랬을까요? 예. 어쩌다 보니까 어, 미처 챙기지를 못해가지고 어, 그냥 같은 시편이 백오십 편 말씀 가운데 두 번이나 들어갔을까요? 예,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 나중에 이제 오십삼 편의 말씀을 읽어보시면 아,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은 아, 이 십사 편은 아, 하나님을 부를 때 여호와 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 그리고 어, 엘로힘, 엘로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인데 여호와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기도 하고 엘로힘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호와는 고유명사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입니다. 그리고 엘로힘은 보통 명사이죠. 우리가 그냥 하나님을 부르는 일반 호칭이죠. 그런데 이 십사 편의 말씀에서는 이 두 가지 표현이 함께 사용되고 있고, 그 다음에 오십삼 편에서는 엘로힘 이 단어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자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일 절 말씀에 나오는 대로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 무신론자들이, 무신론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무신론자. 그런데 이 십사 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무신론자를 향하여 하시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오십삼 편은 이방인, 이방인 무신론자를 향하여 하시는 말씀이다. 그래서 그 대상이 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내용이지만 시편 안에 거의 똑같은 말씀이 두 번 이렇게 등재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사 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무신론자를 향하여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이제 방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 중에 무신론자를 향하여 주신 말씀이 이 십사 편의 말씀인데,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무신론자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은 종교사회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아주 철저한 신앙 교육을 받기 때문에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는 네, 무신론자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종교사회니까 네, 모든 사회의 시스템이 다 종교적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신론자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왜 이 오십삼 편과 달리 똑같은 시편을 이렇게 두 개씩이나 기록하면서 십사 편의 말씀은 유대인들 가운데 무신론자를 향하여 주신 말씀이다. 아, 아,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것일까요? 예, 그런데 이스라엘 속에는 아, 무신론자가 없는데, 예, 그런데 하나님이 있다고 믿으면서도 그 행실에 있어서는 전혀 믿는 자답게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지요. 네, 그래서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유신론적 무신론자라고 할 수 있어요. 유신론적 무신론자. 하나님이 있다고 말은 하고 하나님이 있다고 그렇게 믿고는 있으면서도 생활 속에서 전혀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유신론적 무신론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석을 해놓고 보니까 오늘 이 십사 편의 말씀이 너무너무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지만 생활 속에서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지요. 이런 사람들은 다 유신론적 무신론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있다고 믿으면서도 온갖 악을 자행하는 사람, 그 일 절, 이 절, 삼 절에 나오는 대로 네, 어리석은 자죠. 부패한 자죠. 행실이 가증하고 선을 행하는 것은 하나도 없고 다 치우쳐 있고, 네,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고 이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이렇게 탄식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 절 말씀을 보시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그랬습니다. 여기 나오는 지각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는데 저는 이 시편 말씀을 읽으면서 대단히 중요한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거. 근데 이 지각 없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어, 교회 가서는 예배 잘 드리고 그때는 하나님 믿어요. 그런데 생활 속에 돌아와서는 전혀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지 않지요. 지각이 없는 거예요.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거지요. 네, 그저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 믿고, 네, 하나님 보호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바라보며 하나님 믿으려고 하는 투기적인 신앙이지, 이런 신앙은 참된 신앙이 아니지요. 지각이 없는 거예요. 깨닫는 바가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오늘 시편 십사 편의 다윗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던지는 메시지가 너무나 분명합니다. 아, 지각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각이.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은 깨달음입니다. 신앙은 깨달아야 돼요. 예. 근데 그렇게 이율배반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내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깨닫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물론 이 깨닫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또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 되게 하려고 하면 내가 또 깨달아야 돼요. 내가 이렇게 믿어서 바르게 믿는 것인가? 내가 교회 가서는 예배 잘 드리는데 생활 속에서 과연 예배자로 살아가는가? 이 깨달아야 돼요. 깨닫지 않고 그냥 처치고어, 교회 다니는 사람처럼 그렇게 믿음 생활 감당하는 사람이 많은데, 오늘 십사 편의 말씀은 우리의 그 허점을 분명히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 악한 자들에 대해서 아주 분명한 경고를 울려주고 있고, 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결국에는 승리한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자, 사 절 말씀 보시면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자, 이 말씀은 일 절에 나온 말씀을 다시 풀이하는 거예요. 어, 사실은 이 모든 악의 근본이 무신론입니다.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니까 어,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있다고 믿으면서도 결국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무신론자인 거지요. 유신론적 무신론자라고 그랬습니다. 이 방점이 무신론자에 찍혀 있는 거지요. 아무리 유신론적 형태를 갖고 있어도 무신론자예요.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든 악의 근본은 무신론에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절 말씀. 예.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결국 이렇게 악을 행하는 사람은 두려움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의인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그들을 지켜주신다. 육 절 말씀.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네.
유신론적 무신론자, 악을 행하는 사람들 함부로 살아가고 자기보다 힘이 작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업수이 여기고 멸시하고 함부로 대하죠. 너희가 이 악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가난한 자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칠 절 말씀에 결론적으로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 이게 나오는 뭐 역사적인 사건, 포로에서 돌아온 그걸 의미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여전히 하나님이 계시다고 굳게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신다 하는 신앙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엄중히 묻고 있습니다. 나는 유신론적 무신론자가 아닌가? 엄중히 묻고 있어요. 여러분, 진실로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으면, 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믿는 그 믿음의 모습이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거지요. 네, 자각해야 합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있다고 말은 하면서도, 하나님이 있다고 믿긴 믿으면서도 생활 속에서 전혀 믿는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네, 그것은 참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고 가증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지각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바른 믿음의 삶인가, 이걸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언제 어디서나 나의 모든 삶을 지켜보신다고 그렇게 우리가 믿어야 돼요. 예, 아주 중요한 우리 신학적 표현이 있죠. 꼬람데오, 신전의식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뭐 예배 드릴 때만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밥 먹을 때도 하나님 앞에 있고, 네, 운전할 때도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고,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이 신전의식, 꼬람데오, 어, 이걸 우리가 분명히 기억한다면 지각이 되고 하나님 없다고 유신론적 무신론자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유신론적 무신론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은 지각하시고 진실로 하나님이 있다고 믿을 뿐만 아니라 꼬람데오 신전의식을 가지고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분명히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믿음이 여러분들의 믿음이 꼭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가슴이 뜨끔할 때가 있는데 오늘 말씀이 아주 큰 찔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고 계시고 또 우리 마음속에 지각이 있어서 아, 이 말씀이 나를 향해 주시는 말씀이구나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유신론적 무신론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진실로 이 교회에서나 또 밖에서나 아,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참된 신앙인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나의 신앙의 모습이 유신론적 무신론자가 아닌가 깊이 돌아보고 정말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네, 목요일입니다. 우리 봉사와 상담 사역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이 나라 이 백성이 바른 가치관을 갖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시고 어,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고 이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고 우리 확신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